오늘 낚시할 곳입니다. 이곳은 김천에 위치한 저수지로 배스와 블루길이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블루길을 잡아서 길고양이 밥으로 주려고 왔습니다. 미끼 준비를 하지 못해서 현장에서 지렁이를 잡고 있습니다. 땅을 파다 보면 오늘의 미끼가 나옵니다.
원래 색깔 연했는데 검- 검해진다.
블루길 낚시할 때 제가 쓰는 비법이라고 할까요? 장갑을 먹기 좋게 가위로 자른 다음 바늘에 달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 시간 동안 백수도 넘게 했었는데 희한하게 입질이 없더라고요. 물살 없을 때 블루길 많은 곳에 넣으면 먹다가 뱉기 전에 챔질하시면 됩니다. 빈 바늘에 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이거 지렁이만 다 쏘가.